오우, 깜짝이야.
피아노. <laughs>
이렇게 소리 나는 것도 처음 보네.
이게 이제 원래 사용이 가능한 피아노였는데 그냥 버리기는 아깝고
네. 원래 피아노 치세요?
난 안 치지요. 그래가 이제
근데 왜 옮기시려고 그랬어요, 피아노를? 고난이 좀 와.
내 손이 거친 물건은, 좀 오래된 물건은 이 아끼고, 또 수명이 다 한 것도 여기서 오면 한 번씩 새로운 생명을 또 얻는 게 그게 좋아요.
지금 생명을 얻었다.
그리고 얻었잖아, 나름대로. 처음에 그 피아노는 저 밑에 있을 때는 그때는 뭐 가축도 없고 고양이도 없고 그럴 때 이제 그때 되면 봄에 되면 이 뭡니까 외곽 쌓는 거 고라니 이런 거 많이 울어요.
네.
울마 이래자고 한 두 번 일하면 이놈들 조용하다고요. 그러니까 나 여기 있다 이 신호라니까.
자, 산중에 퍼지는 불협화음. 뭐 동물 쫓긴 이만한 소리가 없겠어요.
아, 여기도 아궁이 하셨네요.
예. 아, 했지요.
이 아궁이로 이제 불 떼가지고
그래가지고 예, 솥을 처음에는 걸까 이랬는데 다시 물 예?
그 철판을 올린 거예요? 철판을 올리신 거예요?
예. 그래가지고 지금은 요거는 목욕하는 물, 국이건 찜통이든 하고, 밥은 냄비 두 개.
네. 아, 밥이든 다.
이렇게 여기 담아요.
여기다 불을 쬐가지고.
예.
네, 한 번에 여러 개를 쓸 수 있으니까 효율적인데요.
그럼 여기가 이제 집 안.
발밑으로 바로 내려가. 그렇게 집안이지. 이 공간은 좁지만은도 이 앞이 넓으니까. 응? 넓어요. 내 생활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.
네.
마, 여기까지 왔으니까 집사람이나 한번 보러 갑시다.
아, 그러면 저,
위에 여기에 묘를 썼는데, 그래, 뭐, 사연이 조금 있어요. 여기 쓴 것도 사연이 좀 있는데. 박강수, 일 나라의 사람 어디가에 앉았나?
아, 여기에요?
예.
이 바위를.
이 말이에, 왜 이랬느냐 하마. 이 내놔두고 지 도망가잖아. 도망 못 가고 보고 눌러놔비어.
<laughs>
와 도망가는디. 그래가 처음에는 이제
그 연세는 어떻게 됐어요, 어머니가?
내보다 젊어. 젊고 상당히 예뻤어. 아마 내 눈에는 제일 예뻤어. 세상에서 제일 예뻤고. 꽃 좋아하고 막 나름대로 좀 좋아했는데.
그 너무 일찍 가셨네요.
그런게 그 어지간히 잤으면 일 나올 때도 됐는데 일 아직도 안 하고 좀 더 자고 싶은가. 응, 그러네.
<laughs> 그래도 집 앞에 이렇게 있으면 마음이 좀,
편하지. 편해요, 내가. 그러니까 그 일반 사람들이 불멍 때린다더나?
네네. 캠핑 가서 불멍 많이 때리죠.
때리죠.
네.
그 카듯이 오마 그래요.
어.